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 김정조입니다. 오늘은 책임 소재가 복잡한 사고, 특히 양쪽 모두 신호를 위반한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보험사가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해 설명드려보겠습니다. 그 신호위반 차량끼리 충돌했을 경우 과실 비율 산정과 손해배상 책임을 놓고 당사자 간 분쟁이 크게 벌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신호위반은 이제 명백한 중과실 행위로 간주됩니다. 하지만 양쪽 모두 신호를 위반한 경우에 서로에 대한 전적인 손해배상 청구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사고는 신호위반의 정도, 운행속도, 회피 가능성, 이제 교차로 진입 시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과실이 산정됩니다. 많은 분들이 양측 신호위반이면 과실 비율이 무조건 오십 대 오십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 과실 비율 판단의 주요 기준이 설명을 한번 드려보면, 먼저 신호위반의 명백성입니다. 그 명확한 적색 신호 무시했는지 아니면은 신호 전환 직전에 애매한 진입이었는지에 따라 책임 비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교차로 진입 상황을 봅니다. 먼저 교차로에 진입한 차량의 경우 일정 부분 선진입 차량의 보호 원칙이 고려될 수 있습니다. 또한 속도 위반 여부와 충돌 회피 가능성이 있었다는 정황이 있다면 추가 과실이 인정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판단하는데 블랙박스나 씨씨티비 영상 같은 객관적 증거가 가장 중요하고, 대법원 판례 역시 양측의 위반 사정과 충돌 상황을 고려해서 과실을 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과실 비율이 결정되면 그에 따라 각 차량의 보험사가 손해배상이 이루어집니다. 다만 양측 모두 신호위반을 했을 경우 본인 과실이 인정되면 자기 부담금이 발생하고 차후 보험료 할증이 불가피합니다. 특히 사람이 다쳤다면 신호위반은 중과실 교통사고로 분류돼서 상대방 인적 피해에 대한 형사처벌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이 경우 과실이 일부라도 인정되면 상대방과의 형사합의가 매우 중요해집니다. 이런 점은 꼭 주의해야 합니다. 신호위반 차량 간 사고는 이제 자신이 가해자로 간주될 수 있고 법적 쟁점이 복잡한 편입니다. 그 경찰 조사는 형사적 책임 판단을 위한 것이고 이제 보험금이나 민사적 손해배상과는 별개입니다. 또한 이제 보험사는 회사 이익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정확한 과실 산정이나 정당한 보상을 기준을 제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보험사와의 합의만으로 끝내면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신호위반 중 사고가 났고 과실 여부가 불분명하다면 이제 상대방도 위반했는데 보험사에서 과실을 일방적으로 떠넘기는 경우 등 복잡한 상황일 때에는 이제 정확한 과실 분석, 법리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뭐 과실 분석, 손해배상 청구, 형사처벌 대응 같이 복합적인 법률적, 이제 보험적 대응을 이제 체계적으로 진행해 주는 것이 피해자의 정당한 권리를 지킨 핵심적인 일이기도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정조 변호사였습니다.